우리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실 말씀 갈라디아서 오 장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우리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찾으셨으면 아멘. 네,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멘. 네, 우리 오늘 갈라디아서 이제 오 장까지 왔습니다. 이제 육 장은 금방 끝나서 한 네 번, 다섯 번이면 끝날 것 같은데, 우리가 <coughs> 이 갈라디아서 말씀을 항상 많이 좀 인용할 것 같아요. 우리가 인용할 때마다 전체 우리가 함께 말씀을 보았던 것을 항상 우리 마음에 새겨놓을 수 있길 축원합니다. 예, 우리가 이제 오 장부터 어, 우리에게 실천적인 내용이 와, 온다고 봐도 이제 무방하거든요. 예, 갈라디아서에서 실천적인 내용이 나온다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주의 깊게 생각해 봐야 돼요. 왜냐하면 갈라디아서의 핵심적인 주제가 뭐였냐면 우리 인간의 행위로 하지 마라 라고 했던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해, 실천적인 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원리를 정확히 알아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은혜를 향해 살아간다는 것, 은혜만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한다는 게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분명히 실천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근데 그것이 올바른 말씀의 근거에서 올바른 힘을 가지고, 그리고 올바른 동기를 가지고, 올바른 힘을 가지고, 올바른 목적을 가지고 나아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마음의 동기, 어떤 일을 하게 되는 동기도 중요하고 그것을 이뤄가는 힘도 중요하고 그 올바, 목적도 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우리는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를 힘쓰면 힘쓸수록 뭐 하게 되냐면 하나님을 향해 더욱더 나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은혜 위에 은혜를 향해 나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걸 우리에게 이제 가르쳐 줬는데 오 장 말씀에 이제 실천적인 내용이 오늘 본문부터 등장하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데 이 등장하기 앞서서 오 장 말씀 이렇게 말씀하셨죠. 오 장 일 절 말씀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오 장 일 절입니다. 시작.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이, 예수님의 목적이 있었는데 그 목적은 뭐냐면 한번 따라할까요? 우리를 자유, 자유롭게 하려고.
우리가 자유롭게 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고 하면서 이제 이거를 두 가지를 통해서 비어, 보여주는데, 그게 앞에서 계속 다뤘던 두 가지 길에 대해서 다룬다는 것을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한 가지는 한번 따라할까요? 내가 하는 길. 내 자아가 발동되는 이 신앙의 길에 있어서 내 자아가 껴드는 일, 그 모습을 철저히 배제해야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그거에 대한 문제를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에 말했고, 이제 반대로 어, 다른 한 길, 오직 은혜로만 걷는 길, 그거에 대해서 이제 오 절에서 말했어요. 오 절 말씀에서 우리 이것을 잘 정리해서 붙잡아야 되는데, 우리가 은혜로만 걷는 것, 우리가 자유롭게 사는 것은 무엇이냐 라고 했을 때, 그러니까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는 것이 이게 우리가 옳은 길에 서 있을 수 있는 비결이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할까요? 의의 소망을 기다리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온전히 의로워지는 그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는 그날. 그러니까 우리가 의로워짐을 항상 사모하고 그걸 향해 달려가야 되는 게 맞아요. 성령님이 말씀을 통해서 계속 우리를 조명하는 거예요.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 이제 말씀을 붙잡아야 된다는 믿음을 주셔서 말씀대로 살 때 성공에도 감사하고 실패에도 감사하고 실패도 더욱더 은혜를 향해 나아가게 되고, 그 모습이 예수 안에 있는 거야 라고 설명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 안에 있는 것, 그럼 누가 어떻게 예수 안에 있는지 아냐 라고 했을 때는 구원을 이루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고요. 그럼 그 믿음은 뭐냐? 믿음을 통하여 역사하는 사랑을 너희가 알아야 된다. 그 믿음을 통하여 사랑은 일한다는 거죠. 그럼 이제 사, 믿음을 통하여 역사하는 이 사랑, 이것이 어떻게 역사하는가에 대해서 말하는데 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십삼 절 함께 읽습니다. 십삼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멘. 지금 여기서 말하는 것은 두 가지 모습이 나오죠. 우리가 자유롭다 보니까 이것이 우리 계속 말한 것처럼 하이퍼 칼빈주의로 갈 수 있어요. 우리가 이 싸움 안 해도 돼? 그럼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야? 라고 갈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그거는 잘못됐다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것은 육체의 기회로 삼게 되면은 그 가운데 자유가 계속 보장되는 게 아니고 그 가운데 오히려 다시 하나님의 이런 책망이라든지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것을 다른 신약에서 분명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잘못된 길로 가지 않기 위해서는 계속 뭐 해야 되냐면 십칠 절에 말했던 것처럼 잘 다름박질해야 됩니다. 다름박질하는 방법은 오직 사랑으로, 그 사랑의 능력으로 서로 종노릇하는 거죠. 이해되세요? 믿음 안에서 역사하는 그 사랑이 서로 종노릇하는 데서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존 파이퍼 목사님은, 제가 이걸 인용을 그대로 하려고, 우리가 이걸 잘 배워놔야 될 내용이어서 한번 그대로 한번 읽어드릴게요. 뭐라고 말하냐면, 지금 이, 이 말씀, 그리스도인이 이 말씀을 받을 때 이것은, 이 내용을 우리가 바라볼 텐데, 이거는 정치적인 우파와 좌파를 막론하고 모든 그리스도인은 정치적 활동이 반드시 철저한 성경의 판단을 받게 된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라고 말해요.
그 안에 근본적인 성경의 비판이 반드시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그 행동의 동기가 이 사랑의 말씀에 다 있느냐 안 다 있느냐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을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런 유익이 없다라고 고린도전서에 말하거든요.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네가 내 몸을 있는 모든 것을 통해서 구제하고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줘도 그 안에 사랑 없으면 아무런 너에게 유익이 없다 라고 성경은 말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동성애와 싸우면서 공산주의와 열심히 싸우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우리가 못하는 모습으로 정말 탁월하게 하는 모습을 보고 감동받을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영혼에 아무런 유익이 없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백날하고 지옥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해되세요? 이거를 구분짓지 못하는 게 우리나라에만 있는 게 아니고 지금 미국에도 엄청 심했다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특별히 이 나라 교회를 위해서 그 소리를 외쳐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하면서 본질을 놓치는 순간 그건 이제 마귀가 일하기 시작한 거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라고 하는데 그 동기가 사랑에 다 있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 분열하는 모습이 나타난다는 거죠. 우리가 이걸 잘 새겨놓을 수 있길 축원합니다. 예. 하나님이 마음의 동기를 보시며 그 영혼에 감춰진 동기를 끊임없이 물으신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어, 이걸 통해 가지고 갈라디아서 오 장 육 절 말씀이 말하는 게 하나님이 받으시는 마음은 할례나 무할례 이게 아니다. 그러니까 행위에 의존하는 마음이 아니라 어떤 행위가 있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온전히 의지하는 마음이다 라는 것. 그것이 하나님 받으시는 모습이다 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이제 행위를 말할 건데 이게 동기는 철저히 이 믿음을 통하여 역사하는 사랑에 다 있어야 된다. 이 사랑이 너희를 끌고 가지 않으면 어떤 옳은 행위가 있어도 그거 하나님 앞에 상달 안 된다는 거죠. 유익으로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마귀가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이해가 되시나요? 그것을 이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 그러므로 우리가 지금 이제 나아가서 하나님은 뭐라고 말하느냐, 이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서로 사랑하기를 힘써야 된다고 말해요. 네, 이걸 명령하는 게 오늘 본문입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서로 사랑하기를 힘써라. 그래서, 그래서 십삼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죠. 예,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해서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다른 거 하지 말고 너희가 오직 힘써야 될 건 뭐냐? 사랑, 그 사랑으로 인하여 서로 종노릇해라 라고 말하는 거죠. 주체는 나이, 내가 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근본적인 이 사랑의 힘이 어디서 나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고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 그 은혜 가운데 우리가 거, 걸을 때 그 사랑이 더욱더 부음받았을 때 그 사랑은 반드시 이웃을 향해 흘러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통해 점검을 받아야 된다는 거죠. 그게 그리스도인이라는 겁니다. 이걸 뒤집어서 말하면 우리의 목적은, 우리의 실천적인 우리 영순위 목적은 사랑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의 이 영적인 영순위 목적은 하나님과 교제지만 그 교제를 잘하고 있다는 증거가 어떻게 나오느냐? 내 삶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유일한 오직 강, 오직 세우신 새로운 계명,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됐을 때 점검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일을 위해서 힘써야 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세요? 네. 그러면서 이제 십사 절 말씀에 말하는 것이 어, 우리가 방금 말했던 내용이 나오는데 한번 읽고 이걸 이제 보겠습니다. 십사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멘. 지금 뭐라고 이제 바울이 말하냐면 온 율법, 이게 지금 이게 왜 중요하냐? 너희가 오직 서로 종노릇, 이 사랑을 가지고 서로 종노릇하라. 다르게 말하면 예수님의 사랑으로 너희가 서로 사랑해라. 이 사랑의 모습이 종노릇하기까지 예수님 보여주셨잖아요. 말이 좀 빠르니까 좀 천천히 가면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 이 세 계명을 주셨거든요. 세 계명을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가 서로 사랑해라. 그러면 이 세상 사람들이 모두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게 될 거야 라는 말을 주셨어요. 근데 그 말 앞에서 뭘 했냐면 예수님이 제자들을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셨어요. 십삼 장에서. 이해가 되세요? 그래 지금 여기 종노릇 하는, 하는 것은 그 예수님의 사랑이 나오게 하라는 거죠. 이해가 되세요? 근데 지금 여기 십사 절 말씀에서는 바울이 이걸 위한 더욱더 뒷받침하는 말을 주는데 뭐라고 말하는 거냐면 너희가 만약 이걸 목적 두고 온 힘을 쏟아서 나아가게 되면은 하나님의 모든 율법을 지키게 될 거야. 이 안에서 이뤄지게 될 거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기가 막힌, 기가 막힌 말인 게 <clears throat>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위한 모든 방편이, 모든 모습이, 그리고 그걸 위해서 처리돼야 될 내 안의 모든 문제가 서로 사랑하기 위해서 힘쓸 때 하나씩 처리될 건 처리되고 열매 맺을 건 열매 맺게 된다는 거죠. 이거 정말 복된 일입니다. 정말 정말 복된 선언인 거죠. 다시 한번 정리하면 내가 이제 이 말씀 따라서 목적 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이웃은요, 일 차적으로 기독교 안에서의 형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된 우리예요. 이게 직접적으로는, 뭐 넓은 의미로는 전체 이웃도 있지만 사실 성경적 의미로는요, 이 교회 안에 있는 성도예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 있는 성도를 우리가 이제 목적을 삼는 거죠. 제가 변종호 집사님을 사랑하기를 이제 내가 종로로 가기까지 사랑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이걸 어느 정도까지 이걸 우리가 이해해야 되냐면은 뭐라고 말하냐면 성경에서는 내 몸과 같이 해요. 이걸 마귀는 이걸 또 잘못 이해하게 만들려고, 그러니까 내 자신같이 사랑할 때 먼저 내 자신을 사랑하라는 거야. 뭐 내, 내 자존감을 높이는 거야. 이상한 해석으로 가는데 여긴 분명하게 말하는 것은 인간 안에, 인간 안에는 나를 사랑하는 본능이 다 있다 라는 게 전제예요. 이해되세요? 한번 따라할까요? 우리 안에는 나를 사랑하는 본성이 있다. 사람 안에는 다 나를 사랑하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를 사랑하는 게 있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나오는 말이 내로남불이 나오는 거잖아요. 내가 하면 모든 실수도 인정해 줄 수 있는 거예요. 네? 이해가 되세요? 그러니까 갑자기 이런 말은 좀 별개지만 요즘에 범죄가 너무 많기 때문에 범죄 있는데 범죄에 대놓고 우리나라의 문제 중에 하나가 판결이 정말 말도 안 되게 가볍게 나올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이 뉴스 나면 댓글에 혹시 보셨어요? 댓글도 한 번씩 보는데 뭐가 달려있는지 혹시 열에 여덟은 달려있어요. 정말 말도 안 되는 형량이 딱 받았을 때 보면 뭐가 달려있냐면 판사야, 네 자녀가 이런 사고 당했으면 어떻게 판결하는지 봐라. 이게 분명히 달려있어요. 이해되세요? 그 안에 뭐가 있는 겁니까? 판사가 만약 그런 거 딱 자기 가족이 그런 거 어떤 사고를 당했으면 진짜 그 사고를 일으킨 사람은 완전 진짜 형량을 때릴 수 있을 만큼 때린다는 거죠. 왜요? 내가 너무 내게 됐으니까. 이게 그러니까 사람 안에 뭐가 있는 겁니까? 이게 사회적 통념 안에 이게 보이는 거예요. 나, 내 것이 됐을 때 문제는 더욱더 심각하게 보이고, 이런 것도 있잖아요. 어, 사람은 각자, 이 세상에서 말하는 게 각자가 가장 큰 문제를 안고 살아요. 왜요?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사람이 이 사람 문제가 좀 더 클 수 있고 이 사람 문제는 작을 수 있지만 사실 각자 입장에선 각자가 제일 큰 문제를 갖고 사는 거예요. 왜요? 내 문제는 내가 제일 크니까. 내가 만약 감기 걸렸어요? 감기 걸린 사람과 이제 옆에 어떤 암 걸린 사람이 있어요? 암 걸린 사람이 있어도 나한텐 감기가 더 아픈 거예요, 지금. 감기가 더 큰 사건인 거죠. 왜요? 지금 날 아프게 하니까. 이게 비교는 좀 극단적이긴 하지만 이해가 되세요? 사람 안에는 나를 사랑하는 본성이 있다는 거죠. 근데 그걸 가지고 지금 뭐 하라는 거예요? 기준을 삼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서로 사랑해야 되는데 종노릇 하기까지 사랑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렇게 사랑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이걸 목적 삼으라는 겁니다. 이제 이 말씀은 명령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명령이냐? 너희가 서로 사랑하기를 종노릇 하기까지 사랑해라. 서로 사랑하기를 온전히 힘써라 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죠. 어떤 모습이에요? 내가 만약 성적 잘 받고 싶어 학생들, 그러면 네가 성적 잘 받고 싶은 만큼 형제가 같은 학생이 있어 그 사람이 좋은 성적 받기를 더욱더 소원하고 원하라는 거죠. 더욱더 그걸 향해 내 힘을 쏟으라는 거예요. 내가 만약 이 세상에 잘 살고 싶으면 그 잘 살고 싶은 마음대로 이 사람도 더욱더 잘 살길 원한다라는 마음이 생기도록 계속 내가 이 모든 에너지와 내 모든 이 창의력 같은 것, 내 모든 이 능력, 에너, 내 모든 것들을 쏟아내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종노릇이거든요. 이게 너희의 표대되라는 거죠. 교회가 만약 그렇게 되기 시작했을 때, 교회가 이 온전한 하나님의 궁극적인 새 계명을 가지고 살아가기 시작했을 때, 하나씩이라도 열매를 맺기 시작했을 때 교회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낸다는 거예요. 교회는 그때부터 빛난다는 겁니다. 교회는 세상의 빛과 소금 되는 거예요. 그때부터 교회에 어떤 다른 지체가 왔을 때 우리의 모습을 통해 가지고 아, 하나님을 믿는 건 저런 거구나를 하나님의 이 이런 동기들이 하나님이라고 우리는 말하게 될 테니까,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말하게 될 테니까 그 하나님을 찾게 만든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어떤 모습들을 보고 이건 도대체 어떻게 가능한 거예요? 라고 물을 만한 것들이 나타나야 된다는 거죠. 근데 그 모습들은요, 하나님이 가장 탁월하게 이루신다는 겁니다. 뭐 했을 때? 우리가 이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 했을 때.
이것이 우리 기준 됐을 때 이해가 되세요? 이것을 우리가 온전히 우리의 목적 삼고 나아가라는 겁니다. 우리가 힘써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십사 절 말씀 띄워주시면요. 십사 절 말씀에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다. 이거는요, 지금 온 율법이 이루어졌다 라고 하는데 이루어졌다는요 완성형입니다. 이미 이건 선언이에요. 하나님이 너희 이 뒤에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라고 하신 이것은요, 이 말씀, 이 하라는 오히려 현재 능동이에요. 너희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해라. 그럼 온 율법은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어. 이루어질 거야가 사실 맞는 건데 이루어졌어라고 선언한다는 거죠. 하나님이 이거는 이미 성경을 통해서 약속을 맞춰놓은 상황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일을 해나갈 때 은혜를 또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 그냥 이해가 되세요? 우리의 모든 복들이 이 가운데 주어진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세요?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것은 현재 능동이라고요. 은혜들은 수동이라 말씀드렸어요. 수동은 강권적으로 하나님 하시는 거예요. 단적인 예로 오 장 일 절 나오는 자유 안에서 누리는 것, 이거 수동이에요. 그냥 은혜가 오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여기서 사랑하라는 건 능동이에요. 우리가 적극적으로 힘을 쏟으라는 거죠. 우리의 목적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방향이 돼야 된다는 거죠. 마치 내가 각자의 원하는 뭐 돈을 벌기 원하는 거, 그냥 우리 매번 말하는 명예, 인간관계 그런 걸 소원하는 것만큼 이제 우리의 소원이 그거 이상으로 뭐가 돼야 되냐면, 그거 이상이 아니라 그건 이제 없어지고 날로 날로 없어지고 우리의 소원은 뭐만 남아야 되냐면 내 이웃이 잘 되길 너무 내가 더 잘 됐으면 좋겠다. 그 잘 되는 소원들을 품게 해달라고 하는 앞에 내가 이제 이제 그 목적 삼아야 된다는 거죠. 그럼 그걸 어떻게 이룹니까? 라고 했을 때, 어떻게 그게 가능합니까? 했을 땐 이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 오직 은혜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그 자유함을 누리고 있을 때, 이 자유함은 전적으로 뭘 낳냐면 하나님과 교제를 낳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교제를 계속해서 낳는 거죠. 하나님과 교제를 낳으니까 그 가운데 뭐가 부어져요? 사랑이 부어져요. 왜냐하면 못할 때마다 하나님이 사랑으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위로하시고 하나님께서 괜찮다 괜찮다 내가 그걸 위해서 왔다 하면서 하나님과의 교제 가운데 나아가게 하시는데 교제가 너무나 기쁘고 우리를 충만하게 한단 말이에요. 예? 충만하게 만들고 좋게 만드는데 그 사랑에 부어지니까 하나님이 명령을 지킬 수 있는 소원이 내 가운데 생기는 거예요. 뭐 할 때요? 이걸 목적으로 삼아놨을 때 이거에 대한 이제 반응이 끌려가는 거죠. 그 힘이 이 가운데 공급된다는 겁니다. 그 힘 주시는 만큼 이제 내가 이것을 향해서 힘 닿는 대로 쏟는 거예요. 이 오 장에 와서야 이 말 한 이유는 뭐냐면 육체는 절대 나오면 안 된다는 겁니다. 다음 주에 보겠지만 육체의 소욕과 성령의 인도는 서로 대적한다고요. 절대 이걸 할 때 또 네가 네 자아의 어떤 행위를 채우고자 하는 데 있어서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더욱더 더 잘 살아, 잘 살아야 되겠다 이런 내 욕심이 가미되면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된다는 거죠. 근데 이건 반드시 해야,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반드시 해야 돼요. 그리스도인은 반드시 서로 사랑해야 되는데 이 율법적인 명령이 은혜 안에서 미뤄지는 것을 철저히 노력하는 것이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겁니다. 그걸 우리에게 말하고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절대로 이것이 마귀가 껴드는 것을 남기지 말라 해서 이제 이 뒤에 오 장의 마지막은 육체의 일과 성령의 열매, 이 두 가지가 나오는 거예요. 육체의 일들은 이런 거 났는데 성령의 열매는 이런 거 났는데 우리가 다다음 주에 보게 되겠지만 너 이런 것들 끌려가지 말고 전적으로 뭐하냐? 사랑이 목적되어 가지고 더욱더 너희가 하나님 앞에 충만할 때마다 하나라도 나오도록, 하나라도 실천하도록, 실천해서 열매 딱 하나라도 맛보면 교회는 더욱더 교회다워지는 거예요. 사랑을 하려다 실패하면 뭐예요? 그 가운데 내가 뭐 때문에 사랑하지 못하게 했을까? 분명 내 안에 사랑이 부어졌었고 그걸로 반응했는데 왜 이걸 실천에 못 옮겼을까? 하나님 알게 해주세요라고 무릎 꿇는 순간, 은혜를 주세요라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순간 하나님이 그것을 가로막는 내 육체, 내 자아의 죄성을 또 드러내신다고요. 하나님 말씀을 열매 맺기를 싫어하는 어떤 자아를 딱 발견하게 하셔서, 발견하게 될 때 우리는 뭐 하면 됩니까? 말씀대로 그냥 자백하면 돼요. 아, 나 이거 진짜 하나님 버리기 원합니다. 이거 하나님 정말 처리받기 원합니다. 라고 하면서 또 하나님과 교제 가운데 나아가는 거죠. 나아가서 은혜 받으면 또 이 말씀 가지고 나아가고, 그게 됐을 때 우리 교회는 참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나타내는 우리 그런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거에서 절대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우리 교회 될 수 있길 축원합니다. 아멘. 한번 따라할까요? 주여, 우리의 삶이 서로 사랑하는 열매를 낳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게 분명한 건 교회 안에서 먼저 이루어져야 된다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서로 사랑이에요. 예? 우리가 너가 사랑해라고 안 한 게 서로 사랑이 왜요? 이거 하나님 사랑 아는 사람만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서로 사랑해야 그 가운데 나중에 세상에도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거예요. 그, 그 사람들과 서로 사랑해야 될 대상이 아닙니다. 그 사람에게 그냥 사랑을 줘야 될 대상이지. 이해가 되세요? 그냥 원수도 사랑해야 될 대상이지, 형제가 서로 사랑해라 라고 한 계명은 우리 교회들에게 하신 계명이라고요. 그렇게 봤을 때 너무 맞죠? 왜요? 이것을 목적 삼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십오 절 말씀 이렇게 말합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이거 목적 삼지 않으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시작. 만일, 아멘. 이게 지금 우리 가운데 나타날 모습이라는 겁니다. 만일 너희가 서로 물고 먹으면은 너희가 만일 이렇게 되지 않을까 조심하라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조심하는데? 라고 하는 건 이 목적 안 삼으면 그냥 이게 나온다는 거예요. 왜요? 우리 육체는 어쩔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 따라 가지 않으면 내 자아 따라 가게 되는데, 우리 교회는 어떠, 어떻습니까? 공통점 하나 없이 혈연도 없고, 우리 혈연이 있네요 여기. 혈연이 있지만 사실 교회가 더 많았을 때 혈연도 없고 지연도 없고 진짜 가지각색으로 모이잖아요. 하나님 그렇게 모이게 하시는 거거든요. 모이게 하시는 거거든요. 그걸 통해서 더 내 죄를 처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붙잡게 하려고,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들을 더욱더 보게 하려고, 기적을 보게 하려고, 서로 그래서 치유하게 만들려고, 각자의 위치에 또 그래서 그리스도가 전해지게 하려고. 근데 그렇게 말씀 안 전하면 뭐가 될 수밖에 없냐면 서로 아예 그냥 평범한 관계도 아니라 대적자가 되는 거예요.
교회에 왜 싸움이 많냐면요, 말씀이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말하고 있어요. 서로 짐승처럼 그냥 물고 뜯을 거라고. 그럼 그냥 서로 멸망하는 겁니다. 교회가 그냥 멸망을 향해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 절대 이런 모습이 아니라 이 사랑의 모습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기쁨 되는 교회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한번 더 나가요. 주여, 내가 온전히 올바로 말씀 따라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가 이렇게 나아갈 수 있기를, 우리가 그런 삶을 소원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